네, 안녕하세요. 버스 여행 유튜버 달리는 꼬부기가 다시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리 야구팬 분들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얼마 전에 그 최강야구 JTBC사에서 8월 28일 일요일 오후 2시 고척 스카이돔에서 최강야구 몬스터즈와 그 다음에 U18, U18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간의 매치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8월 28일 일요일날 경기가 오후 2시에 있는데 그거에 대비를 해서 대구 출발 최강야구 몬스터즈의 경기를 관람을 할 수가 있는, 직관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을 운행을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 버스로 움직일 거고요. 제가 운행한 차량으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출발은 28일 당일 새벽 6시 대구 성서 홈플러스 용산역 1번 출구에서 06시에 출발을 합니다. 근데 그냥 출발하냐, 그게 아니고요. 제가 운용하는 차량은 총 44석입니다. 운전석을 빼고 승객분들께서 이용하는 자리가 총 44석입니다. 그래서 44석을 기준으로 해서 총 30분이 초과가 돼서 넘어가면 그때 차량을 운행을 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냐? 미리 사전 예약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28일날 06시에 제가 출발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전날 27일 토요일이죠. 토요일날 새벽 04시까지 신청을 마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약 요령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본인이 있잖아요. 본인이 있으면 본인 외 동반인 몇 명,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본인을 포함을 해서 총 몇 명, 예를 들어서 4명이다. 그러면 4자리가 필요하잖아요. 4자리가 필요하니까 본인 포함을 해서 몇 명 해서 총 4명이다 하면 4명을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인 기준으로 해서 요금은 왕복입니다. 왕복. 대구 출발, 야구 보고 대구로 오는 거에서 왕복 요금 1인당 35,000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인당 요금입니다. 인당 요금 35,000원이고요. 그리고 운행 당일날은 지정석이 아닙니다. 그냥 자유석으로 하는데 우리 고객분들께서 편한 자리에 앉아서 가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중간쯤 앉고 싶다. 나는 뭐 앞에 좀 앉고 싶다. 그리고 나는 좀 편안하게 뒤에서 그냥 좀 쉬면서 가고 싶다. 야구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지정석이 아니고 자유석으로 운용을 할 테니까 마음 편하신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약을 주실 때는 순차적으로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1번부터 뭐 자리가 뭐 44번까지 있는데 44번까지 있죠. 제 차가 44석이니까. 그래서 총 30분에서 40명 요 사이만 돼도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자세한 거는 제가 이렇게 말로 드린 것보다는 제 영상의 그 밑에 제목 밑에 그 설명란에다가 제가 설명을 하나 띄워 드릴 테니까 그 천천히 하나하나 다 읽어보세요. 천천히 하나하나 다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계좌 그 예약 계좌번호도 제가 같이 띄워 드릴 테니까 그 설명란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가실 분들은 미리 빨리 예약금을 입금을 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자세한 건 제가 밑에다 제가 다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직관 루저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그 영상도 같이 한번 더 제가 띄워드려 볼 테니까 가실 분들은 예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약은 제가 오늘 날짜도 8월 2일 지금 시간이 17시 20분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8일 출발이니까 27일 새벽 04시까지 신청을 받도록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유는 있죠, 그죠? 여유는 있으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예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약을 주시고 제가 중간중간에 제가 변동사항 있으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건 뭐냐면 만약에 티켓을 예매, 7월 9일부터 티켓 링크에서 예매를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별로 티켓을 예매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저희가 단체로 해서 티켓 링크에서 저희가 단체로 해서 저희가 단체에 예매를 걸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체가 필요하시다 하시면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시고 개인 하셔도 됩니다. 개인 하셔도 되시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각 응원하는 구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 구단 응원을 떠나서 물론 우리 10개 구단 우리 야구 팬분들이 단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흔치 않아요. 그죠? 올스타전도 있었고, 예, 요번에 이제 두 번째인 것 같은데, 그래서 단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으니까, 예, 재밌게 재밌게 야구를, 예, 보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글도 밑에다가 설명란에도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또박또박 잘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루저 영상도 제가 뒤에다 붙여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신청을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27일 04시까지 신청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재밌게 야구 보러 가야죠, 그죠? 자, 야구 보러 갈 거니까 자, 신청 지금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재밌게 놀러 가자고요. 자, 신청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